한번 켜볼게요. 아이고. 자, 들리시죠? 안녕하세요, 만물컴퓨터입니다. 자, 오늘 컴퓨터 하나 입고 돼가지고 영상을 간만에 한번 찍어볼까 해요. 자, 일단 고객님의 증상이 뭐냐면 <clears throat> 컴퓨터를 켰을 때 소리가 좀 많이 난다고 합니다. 한번 이제 연결해 봤으니까 한번 켜봐서 어떤 문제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켜볼게요. 아이고. 자, 들리시죠? 자, 화면은 정상적으로 나와요. 근데 지금 보시면 팬 쪽에 소음이 나는 것 같죠? 한번 열어봐서 여기 보시면 팬이 멈춰있네. 이 팬이 지금 3개 다 소리가 나는지 아닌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1번 팬, 2번 팬은 멈췄고 3번 팬도 소음이 나요. 신기하네요. 이게 팬이 3개 다 아웃인데 보통 이렇게 3개 팬 중에 1개나 2개 정도면 좀 이해가 되겠는데, 이제 이런 부분은 인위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케이스에 달린 팬이 문제라면 1개, 뭐 많아야 2개 정도 문제 되겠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게 끊어졌습니다. 여기 안에 여기가 끊어져 가지고 이거는 물리적인 충격이 있었던 거예요. 한번 제가 고객님과 통해가지고 어떤 상황 때문에 그랬는지 한번 보고 또 한번 팬 교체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간혹 보면 이렇게 팬 고장 오신 분들 보면 뭐 공업용 에어건 써가지고 이렇게 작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케이스가 이렇게 상태가 좋지 않으면 뭐 케이스 갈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케이스 상태가 괜찮다 보니까 그냥 팬만 그냥 저렴한 걸로 교체해가지고 진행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팬 분해를 했고요. 자, 보이시나요 여기? 예, 아래 끊어져 있죠? 이건 이제 강력한 바람에 의해서 외부 충격으로 깨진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면. 그래서 이게 팬이 생각보다 약합니다. 강하지가 않아요. 특히 이 케이스에 들어있는 번들팬 같은 경우는 더욱더 그렇죠. 그래서 어차피 고가의 컴퓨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저렴한 RGB 팬으로 교체해가지고 이제 장착하는 걸로 이렇게 마무리 지을 것 같아요. 한번 이제 교체를 해보고 완성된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자, 한번 소음을 들어볼게요. 예, 아까보다 완전히 다르죠? 조용합니다. 자, 앞에는 이제 rainbow LED를 넣고 뒤에는 이제 블루로 좀 포인트를 줬습니다.
뭐 비싼 팬은 아니지만 그냥 그럭저럭 제 경험상 그냥 가정용으로는 그냥 무난한 팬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수리가 끝났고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이제 집에서 이제 케이스 팬 먼지 제거를 할 때는 고압용 강한 에어건 쓰지 마세요. 웬만하면 그냥 이런 에어스프레이로 충분하거든요. 이거 하나 사면 몇 개월 쓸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런 불편한 수리는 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만약에 이제 케이스가 좀 구닥다리다 그러면 케이스 갈아한 게 나아요. 팬 뭐 3개, 4개 교체하는 것보다 그냥 케이스 교체하는 게 훨씬 더 비용적 측면을 봤을 때는 더 그게 더 가성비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있으면 업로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만물컴퓨터였습니다.